자, 거래량 이평선 이용한 단타. 어제 강하게 올라갔던 종목이 떨어지고 눌림목을 잡을 때 거래량 이평선을 이용해서 5이평이 22평을 돌파할 때 타점이 될 수 있다고 그랬죠. 몇몇 종목 오늘 이어서 한번 보고 조금 디테일한 거를 알려드릴게요. 뭐가 있나? 자, 일단은 차트에서 거래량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5이평하고 22평만 남겨놓고 클릭을 다 해제한 다음에 5이평은 검은색, 22평은 노란색, 황금색. 자, 이렇게 보면은 코스나인 같은 경우, 그렇죠? 쭉 올렸다 떨어지고 여기서 돌파했죠. 여기죠. 그렇죠? 네. 또 코퍼스코리아는 뭐 장 초반에 요것도 뭐 보면은 이렇게 갔다가, 그렇죠? 네. 이렇게 눌러주고 다시 돌파할 때 여기가 타점이죠. 요 자리, 요 자리. 오늘 눌림목 많이 나오네. 요거는 아니고. 자, 갤럭시아 같은 경우도 장 초반에 갔다가 떨어지고 요 자리에서 다시 돌파했죠. 그쵸? 요 자리. 아, 메모장 때문에 안 보여? 진짜 얘기하지. 다시 <laughs> 코스나인 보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그쵸? 이렇게 요 자리에서 올라갔죠. 코퍼스도 보면 장 초반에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여기서 돌파, 그쵸? 갤럭시아 SM 같은 경우도 올라갔다 떨어지고 여기서 돌파했죠. 이거는 여기 거래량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장 초반에 특히 갔다가 요런 거 초반에 갔다가 눌러주고 여기서 돌파했죠. 또 뭐 없나. 네, 요거 같은 경우도 살짝 갔다가 재돌파한 자리가 여기죠. 종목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보이죠. 요거는 살짝 올라갔다 떨어졌네. 요런 건 손절. 요것도 여기서 나왔죠. 메타랩스도 그쵸? 네. 여기서 나왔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장 초반에 올라갔다가 여기 다시 하는 거. 그렇죠? 예, 검색식을 로직만 알려드릴게요. 검색식을 다 알려드리긴 그렇고, 일단은 첫 번째로 장 초반에 많이 갔어야 되죠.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초반에 7% 이상, 시가 대비 7% 이상 올라갔던 종목을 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당연히 5이평, 22평을 다시 올릴 때죠. 다시 치고 올릴 때, 요 두 조건만 해도 돼요. 나머지는 뭐 여러분들이 서브로 해서 만드시면 되고, 그러니까 오늘 장 초반에 시가 대비 고가가 7% 이상 갔다가 떨어진 종목을 해야 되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갔다가 현재 뭐 5% 이하 또는 3% 이하 또는 뭐 고점 대비 몇 프로 이하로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5이평을 22평을 돌파하는 검색식을 만들면 돼요. 이 정도 힌트 드렸으면 검색식 조금만 하실 줄 아는 분들은 하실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거래량 이평 정리할게요. 뭐 1, 2평이 22평 돌파하는 것도 가능하고 한데, 저는 주로 5, 2평이 22평 재돌파하는 걸 하고요. 요거 일봉에서 눌림목 잡을 때 사용할 수 있겠죠. 눌림목도 당연히 일봉이 슈팅이 한번 나왔던 종목이 좋겠죠. 그래야 다시 가는 것도 세니까. 또는 뭐 볼린저 밴드를 돌파했다가 눌러주고 다시 가는 거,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 보조지표를 이용해 가지고 슈팅이 한번 나왔던 종목을 찾고, 그 종목이 지금 고점 대비 떨어진 거를 찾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다시 터진 거를 찾고, 이러면은 스윙 눌림목 기법이 되는 거고요. 어제 오늘 했듯이 똑같은 건데 요거를 분봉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게 되면 눌림목 단타가 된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하시면 나머지 뭐 다른 지표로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거래량 이평선을 이용한 스윙과 단타 기법에 대해서 이번 주는 알아봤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별풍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세요. 이기는 황금차크라님, 다구님, 은하여행자님, 공부한 살길님, 언제나 조심님, 결국엔님. 이 미니 특강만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보시고 기법을 만들어서 자기 것만 소화하셔도 웬만한 유료 강의보다 더 괜찮을 거예요. 나중에 밝히기나 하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사용하더니 이게 내가 만든 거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아주 학을 띄었어요. 학을 띄었어요. 유튜브 하는 사람들도 제 기법 가지고, 어떤 사람은 무지개 기법 가지고 하고 어떤 사람은 엑스레이 기법으로 하고 저한테 다 걸렸어요. 이게 바닥이 좁다 보니까 요즘은 종목은 아예 포기하셨나 봐요. 물어보시는 분이 없어. 다 물려가지고 뭐 <laughs> 종목 물어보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어. 다들 고수가 된 거 아니면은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스윙으로 가져가는 거는 많이 올라갔다 떨어져도 기다리세요. 스윙 자리가 딱 좋았던 거는 다시 갈 확률이 많은 거는, 아니면 일단 팔고 종가로 다시 보세요. 수익 나고 있으면. 알겠죠, 익절님? 내일까지 하고 또 화요일까지 장이 없죠. 수요일부터 장이죠. 아프리카TV 1년 구독 갱신해 주세요. 로봇주들이 바닥에서 지지가 나오네.